저는 에스폴리텍 그렇게 말씀하시면은 절대 볼 생각이 없어요. 일단 에스와이부터 한번 봐보죠. 에스폴리텍이라뇨? 저는 사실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막 체스 저 자본주의의 노예 같은 자식 저거, 어? 저거 막, 어? 저렇게 막 돈에 눈 뒤집혀가지고 막, 어? 저렇게 해야만 봐주고 막, 예? 막, 어? 그렇게만 봐준다 이렇게 오해하실 거 아니에요. 사실 에스와이 우리 정말 많이 먹은 종목이에요. 근데 지금 에스와이 거래량 없이 빠지고 있잖아요. 사실 나쁜 종목은 아니에요. 에스와이 같은 경우도 일단은 지금 들어가긴 애매한데 만약에 에스와이가 육십일 선이나 아래 구간까지 밀려준다라고 한다면 뭐 거래량 여기 꽉 찬 양봉의 거래량 실린 상태에서 거래량 없이 만약 육십일 선까지 친다라고 한다면 얘는 반등 구간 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는 우리 에스와이 그때는 다시 한 번 더 눈길 줄 수 있어요. 저 항상 체크하고 있고 괜찮은 자리 오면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 생각. 어휴, 에스와이를 검색했는데 에스폴리텍이 나오네. 음, 이게, 이게, 이게 아니, 아, 이게 S 검색하니까 에스폴리텍이 나오네. <laughs> 이게, 이게, 아니, 이게, 아니, 이 종목 코드도 비슷한가? 어, 그렇네. 뭐, 뭐 마침 나왔으니까 말씀을 드리면 뭐 에스폴리텍 사실 이날의 거래량을 무시하긴 힘들죠. 뭐 여기서 윗꼬리 뺀 거는 이 정도 거래량 가지고 윗꼬리 뺐기 때문에 당연히 막힌 거고요. 악성 매물대 때문에. 어, 사실 분봉 차트나 일봉 차트, 주봉 차트를 봤을 때는 엄청 매력적이다라고 느끼진 않아요. 지금이 일 차 반등 자리예요. 아까 오늘 제가 반등 종가 베팅 매매에 대해 말씀드렸는데 얘 이랬으면은 시간에서 뭐 시간에서 움직임이 없네. 일단 첫 번째로 오늘 반등이 나와야만 하는 자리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걸 종가 베팅 노리고 들어갈 만한 자리. 종가 베팅 노리고 들어갈 만한 자리 첫 번째, 두 번째가 여기거든요. 내가 에스폴리텍 물렸어요. 그러면 사실 얘는 에스폴리텍은 이백사십일 선 이탈 안 하고 반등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내가 에스폴리텍을 신규 진입한다 라고 한다면 저라면 이백사십일 선 딱 찍는 게 아니라 이백사십일 선 부근? 요 정도에서 신규 진입해서 이탈하면 손절한다라는 생각으로 접근을 할 것 같아요. 추매도 마찬가지겠죠. 물렸다라고 한다면. 그리고 사실 아니 이거는 신규 진입할 이유도 별로 없었어요. 왜냐면 에스폴리텍을 노렸다라고 한다면 분명히 여기 갭자리 노리고 들어갔을 거예요. 그럼 이거 갭 메꿨잖아요. 그럼 지금은 사실 글쎄요. 이백사십일 선 올기 전까지는 추매 혹은 신규 진입은 절대 안 합니다. 아 진짜요? 이 주 동안 물어보셨다고요? 개인톡으로 물어보시지. <laughs> 본인이 하셔도 너무 사실 좀 티났다. 인정합니다. 아, 조금 뭔가 더러웠어. 스스로 좀. 스스로에게 좀 자괴감이 느껴졌어 방금. 아, 이 퓨처는 얘는 지금 신규 진입하긴 좀 애매해요. 기다릴 거면 아예 그냥 아싸리 이백사십 일까지 기다리세요. 얘는 여기 윗갭 메꾼 순간 느낌이 싸해요. 이날 거래량 좀 터지면서 윗갭 메꿨기 때문에 이백사십일 선까지 또 내려갈 수 있는 종목이니까 신규 진입을 한다라고 한다면 이백사십일 선 부근에서 하고 이백사십일 선 부근 이탈하면 그냥 뭐 일단은 잊는다. 왜냐면 분봉 차트 배열이 너, 그, 그때쯤 되면 분봉이 그냥 완전 박살이 날 거거든요. 그러면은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백사십일 선 부근 신규 진입, 이백사십일 선에서 한 이, 삼 퍼센트 이탈했을 땐 과감하게 손절하고 그냥 관심 종목에만 넣어놓고 나중에 내가 저놈 새끼 내가, 내가 무조건 복수한다 이런 생각으로 육십 분봉이나 백이십 분봉 정배열 될 때까지 지켜보세요.